아프다고 안 움직이거나 하면 더 굳어버리기 때문에 아프더라도 계속 스트레칭은 하셔야 된다는 거, 그게 제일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최윤석입니다. 오십견은 어깨 운동, 관절 운동 범위가 감소되는 관절 유착성 피막염, 유착성 관절낭염, 같은 말로 동결견이라고 하는데, 수동적 관절 운동 범위가 감소하는 게 오십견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협의의 뜻으로는 수동적 관절 운동 범위 감소되는 게 정확한 오십견의 뜻인 것입니다. 어깨가 아프면 다 오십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오십견에 가까운 거는 관절 운동 범위가 감소됐을 때, 수동적으로 올렸을 때도 남이 올려줬을 때도 굳어있는 게 오십견이고, 석회건염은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뭐 최소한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지만, 석회건염은 며칠 내에 갑자기 팔을 못 들 정도로 급하게 왔을 때 석회건염을 의심해 볼 수 있으니까 엑스레이 찍어봐야 되고, 회전근개파열은 충돌증후군이라고 하는 또 염증이 오래되고 하면서 회전근개가 파열돼서 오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큰 경우에는 능동으로 들지를 못하겠지만, 작은 사이즈일 때는 능동적으로 들 수는 있지만 통증을 유발하는 통증 각도가 있게 되는 거죠. 환자분들이 느끼기에는 오십견은 각도가 제한됐을 때, 석회건염은 갑자기 통증이 악화가 되거나 됐을 때, 회전근개파열은 아니면 심한 경우에는 아예 팔을 능동적으로 못 들 때 파열을 의심할 수 있고, 뭔가가 안 좋은 게 있으면 그걸 낫게 하기 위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절 막의 이제 유착성 피막염, 이제 막에 염증이 생겨서 그게 이제 쪼그라들면서 딱딱해지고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술적으로 하는 거는 그걸 풀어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끊어주는 거죠. 유착된 걸 풀어주고, 그다음에 굳어있는 부위를 끊어주고 소염 작용을 또 하는 거죠. 안에는 활액막도 있고 점액낭도 있고 있는데 거기에 염증이 있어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 염증이 있으면 통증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이 아, 여기가 안 좋구나 하는 걸 알게끔 하는 게 붓고 열나고 아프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이제 활액막염이나 점액낭에 염이 있는 걸 제거를 해주는 거죠. 오십견 진단 자체가 막에 염증이 있어서 굳어 있고 다른 진단이 아니라는 게 확진이 돼야 역으로 오십견이 진단이 내리는 거기 때문에 뭐 엠알아이 같은 정밀 검사를 해야 제일 정확한데, 환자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나는 오십견이다 이렇게 진단을 내리는 게 우리가 의사들이 보는 진짜 오십견이랑은 좀 괴리가 있을 수가 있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다른 걸 이제 좀 배제시키면서 오십견에 준해서 치료를 해보다가 안 되면 이제 엠알아이를 추천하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오십견이 교과서적으로는 뭐 self-limited disease라고 결국에는 좋아진다고 돼 있는데, 오십견이 어깨가 굳어가지고 아파서 뒤척이고 하는 걸 이, 삼 년 있으라면 그건 치료가 아닌 거죠. 그리고 초기에 치료를 하면 그렇게 악화되는 걸 막을 수도 있고, 빨리 치료를 해서 이제 안 아프게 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니까. 다른 게 없이 정말 단순 오십견이라는 거는 다른 회전근개 파열이나 석회건염이 없이 온 건데, 검사를 안 하고 괜찮겠지 하는 건 정말 운 좋게 자기가 오십견이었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또 스트레칭 하면서 풀릴 수도 있는데, 다른 질환인데 오십견이지 하면 회전근개파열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점점 커진다는 거죠. 경증인 경우에는 각도가 어느 정도는 나오는 경우이기 때문에 자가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기계 도움을 받아서 수동 관절 운동 범위 증가시키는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뭐 도수치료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 심한 경우에는 이제 관절경으로 이제 관절막 유착된 것을 인위적으로 이제 풀어주는 거죠. 오십견 같은 경우에 뭐 입원을 한다면 수술한 다음날, 다다음 날이면 다 퇴원은 가능하고, 이제 재활은 열심히 해야죠. 두세, 두 달 정도는. 수술이 반이면 재활이 반이니까. 시술로 풀어놨다고 해도 안 움직이면 다시 굳는 게 어깨이기 때문에 재활을 열심히 두 달 정도는 하셔야 된다고. 한 달 지나면 어느 정도 일도 다 할 수는 있어요. 오십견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고, 가장 큰 원인이 뭐 오십 대 많이 오니까 오십견인데, 뭐 당뇨가 있어도 같이 올 수가 있고 외상이 왔을 때도 동반될 수 있는데, 일단 예방한다는 거는 음, 스트레칭을 많이 해서 관절이 굳지 않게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제일 필요할 것 같고, 당뇨 관리, 한 자세로 오래 있는다든지 같은 동작을 반복적으로 한, 한다든지 그런 동작을 피하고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게 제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깨가 굳어 있으면 환자분들이 몸을 뒤로 젖히거나 아니면 뭐 팔꿈치를 굽히거나 해서 운동을 하는데, 팔꿈치는 쭉 펴고 등은 땅이나 벽에 이렇게 댄 상태에서 굴곡을 앞쪽으로 올린다거나 아니면 옆구리에 딱 붙여서 외회전 한다든지, 보통 이제 여자분들은 속옷이 안 된다, 남자분들은 허리띠 뒤쪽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수건이나 막대기를 이용해서 뒤쪽으로 서서히 올리는 스트레칭은 계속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